언니 왜 그래?
<laughs> 아니, 신났어요, 지금.
왜 신났어?
오늘이
또 넘어져!
네.
우리 용왕님처럼 우리 콩콩즈 있잖아요.
네, 콩콩스.
콩콩즈.
콩콩스.
저희의 용콩별콩의 뭐라 해야 되죠? 팬분의 이름이라고 해야 되죠?
네, 맞습니다.
콩콩즈.
맞아요.
아니라.
아니, 저 얼굴 좀 일로 나와봐. 거기 안 보여요. 아이고. 아우, 머리 치워, 머리. 앞 좀 보게 치워.
언니가 글로 들어와.
남두기 너무 어려워.
그 노래가 뭐야?
일단 우리 많은 용왕님들이
용왕님들이 배경.
배경을 싫어한, 아!
용왕님 아니야? 이봐! 내가 아까부터 <laughs> 내가 말했잖아.
아, 맞다.
이 언니 이래. 지금 우리 콩콩즈한테 어떻게 용왕님이라 할 수 있어.
죄송합니다. 기대가 됩니다.
저도 언니의 30살이 기대가 돼요.
왜요?
저도 곧 따라가고 있으니까요.
<laughs> 우리 문별 씨.
저는 질 수 없어요. 저는 지고 싶지 않아요, 용선 언니한테.
<laughs> 뭘 갑자기.
<laughs> 기다려줘요, 제발.
네, 아, 저는 늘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
근데 왜 한 발씩 먼저 가요?
저는 가기 싫죠. 날이 가는 걸 어떡해. 별이 언니 너무 귀엽다. 구체적으로 어디가 귀여웠죠?
<laughs> 화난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에요. 스노우 불러달래요.
눈.
네.
눈 가사가 뭐였지?
가사를 몰라요?
눈 가사 잠깐만요.
아, 못 봤어요.
봤어요? 뮤비?
<laughs> 너, 아, 봤지?
내가 보여준 거밖에 안 봤잖아. 직접 들어서 봤냐고.
어.
조회수 1위라도 올려줬냐고.
아, <laughs> 너는 내 거 맨날.
솔라시도 망해라!
시작!
아무 말 하지 않았죠. 바보처럼 눈처럼 차가워진 널 보며 사라지는 온기 그 따뜻한 <laughs> 기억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니, 왜 거기를 해? 후렴을 해야지.
목이 아파.
아우!
그날의 기억 <laughs> 차가운 설레임에.
<laughs> 아, 예, 하지 마라. <laughs>
언니 여기 침 묻어.
아,
가까이 하지 마.
알겠습니다.
아! <laughs>
<laughs> 어.
아, 언니.
네.
언니 침 삼킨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
왜 그래.
<laughs>
맞아요.
근데 나는 그 생각이 들어. 용콩별콩을 우리가 예전에는 컨텐츠를 많이 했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용선 언니가 너무 바빠가지고 용콩별콩을 안 해요.
준비를 하세요. 좀. 준비를 해오세요.
용선 언니는요?
저는 이제 가서 제가 이제 쫙 보고, <laughs> 제가 이제 솔라시도요?
<laughs> 언니가 아니, 아무 말 안 해.
<laughs> 솔라시도 또 얘기하려고 그랬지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언니가 몸이 하나인데 진짜 열심히 살아요. 아, 머리 긁지 마!
부끄러워요. 솔라 언니 오늘 머리 감았냐고 하시는데 저 어제 밤에 감았고요. 아, <laughs> 연기 그만해! 에휴, 진짜. 어제 사실은 사우나를 다녀와가지고 이제 사우나에서 네, 때도 밀고.
신자예요, 신자. 신자잖아요. 왜 신자인 줄 알아요? 이름이 신자 아니에요?
왜요?
배신자. <laughs>
<laughs> 왜 배신자야 내가?
같이 가기로 했는데.
아, 목욕탕?
응. 그래서 내가
엄마가 근데 가자 그랬는데, 그러면, 엄마가 가자 그랬는데, 그러면, 엄마, 별이가 약국을 해서 못 갈 것 같아, 엄마.
엄마, 그니까 그럼 어제 말했어야죠.
이래요, 내가 엄마한테. 엄마가 며칠 만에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왔는데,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럼 말만 했으면 됐죠.
그 말했는데, 근데 배신자다? 그래, 내 탓이요, 내 탓이요, 다 내 탓이옵니다.
아, 저 그렇게 때리면 안 되죠. 이렇게 때려야죠. <laughs>
<laughs> 날이랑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